나는 우리 학교 담임 선생님 말을 정말 잘 듣는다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엉덩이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무조건 탈락입니다. 아셨죠? 네. 자, 그러면 준비됐어요? 첫 번째 하얀색 안경 쓰고 있는 우리 남자친구. 네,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진짜 빨랐어요. 네. 자, 빨리 안 계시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 이쪽으로 오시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에게 선생님이 특별히 제주도에서 직접 사가지고 온, 예, 아주 유명한 브랜드 제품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. 자, 어떤 거냐면, 자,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선생님이 첫 번째 종이컵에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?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럼 앞에 보시고, 자, 꽉 잡아, 꽉. 아니, 위로, 위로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하고 다 같이 하나, 둘, 셋 숫자를 세게 되면, 와, 신기하죠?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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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쭉쭉 됐습니다. 네, 머리 보면 젖으니까 대신 얼굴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믿어요. 네, 믿음을 하죠. 네, 자, 그러면, 자, 고개 들고, 자, 고개 좀 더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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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리에 들어갈게요. 네. 자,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은, 자, 멀리 있는 친구 준비를 해왔습니다. 자, 안에 무슨 색? 검은색. 자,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주 위험한 물질이에요. 몇 달 전에 학생들이 놀러를 갔다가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선생님이 이 물 안에 전부 다 넣을 거고요. 그 다음 다시.